지난 카러플 사건사고 영상에 많은 유저분들께서 댓글로 공감해주셨어요. 하지만 몇몇 특정 사건은 빠져있어 아쉬운 분들도 계셨는데요. 그분들을 위해 오늘은 이전 영상의 순위에는 없지만 그에 못지않게 큰 사건 사고들을 2편으로 다뤄봤습니다. 순위는 이슈의 비중과 넥슨의 대처 등을 종합해 제주관적으로 매겼으니 재미있게 봐주세요. 2021년 9월 23일 월드 WKC 테마 트랙의 배경음이 사전 공지도 없이 NCT 127의 신곡 스티커로 변경되었습니다. 랭킹전을 즐기던 유저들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는데, 참고로 NCT는 SM 엔터테인먼트의 소속 아이돌 가수이고 스티커는 2021년 9월 17일에 발매된 NCT의 정규 3집 노래입니다. 갑작스레 변경된 배경음에 당황한 유저들을 위해 넥슨은 반나절이 지난 23일 오후 5시에 공지를 올립니다. 그 내용은 콜라보 이벤트로 해당 트랙을 주행하고 얻는 이벤트 토큰으로 NCT 멤버의 친필 사인 스티커를 선택 획득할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한다는 것이었고, 더 황당한 것은 이 배경음을 강제적으로 11월 9일까지 한다라고도 반 이상 지속한다는 것. 불과 몇 달 전 블랙핑크의 지수 콜라보와는 사뭇 다른 이벤트였는데요. 지수님의 제작기를 담은 영상과 그 제작으로 만들어진 다양한 한정 아이템들을 생각해본다면 NCT 콜라보는 친필 사인 스티커와 트랙에 어울리지 않는 배경음이 전부여서 유저들의 불만이 컸었죠. 게다가 카러플 유튜버는 월드 WKC 테마 트랙으로 영상 제작 시 저작권에 걸리는 웃지 못할 상황들이 발생해 곤욕을 치르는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월드 테마의 노래는 넥슨이 만들었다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좋은데 그 명곡 대신 테마와 어울리지 않는 아이돌의 노래를 강제적으로 삽입한 것은 게임 플레이에 역행한다고 생각합니다. 넥슨과 SM 엔터테인먼트의 NCT 127 콜라보는 그들만의 윈윈 협약일지 모르겠지만 카러플을 즐기는 유저는 안중에도 없는 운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전공지 없이 게임 몰입에 방해되는 이벤트를 진행한 넥슨과 NCT 127의 콜라보를 4위로 선정했습니다. 카트라이더 러쉬플러스 시즌4 11월경에 플라잉 펫의 레벨을 올려주는 펫 밀크의 경험치가 개당 10이 아닌 1로 적용되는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참고로 플라잉 펫은 스타트 가속 등 카트의 성능을 올려주는 액세서리로 이벤트 무료 획득이나 과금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준필수적인 아이템입니다. 플라잉 펫은 펫밀크라는 아이템으로 최고 레벨을 찍어 능력치를 향상시킬 수 있고, 이는 건전지로 무제한 구입 가능, 루찌로는 주간 600개까지 구입할 수 있습니다. 11월 말 넥슨은 유저들이 소모한 펫밀크를 재지급해줬지만 문제는 건전지와 루찌로 구매한 펫밀크까지 그대로 펫밀크로 지급했다는 점입니다. 건전지는 다용도 재화로 사용처가 많지만 넥슨은 펫밀크라는 한정적 재화로 재지급한 것이죠. 이는 시즌2의 시간의 상점 확률 논란에서 건전지로 구입한 시간의 모래시계를 그대로 시간의 모래시계라는 한정적 재화로 과금을 묶어버린 것과 같은 운영이었습니다.
플라잉 펫 펫밀크 오류는 지난 과오를 그대로 저지르는 넥슨의 운영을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카러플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컨텐츠는 단연코 랭킹전입니다. 랭킹전에는 아이템 스피드전이 존재하고 그를 통해 tier를 올려 보상을 획득하는 컨텐츠입니다. 시즌별 한정된 보상이 주어지기 때문에 이를 획득하고자 랭킹전을 즐기는 유저가 많았죠. 사건은 시즌7 업데이트 이전에 발생했습니다. 시즌6의 마지막 날인 2021년 5월 6일, 6일 업데이트 이후 랭킹전 포인트가 모두 초기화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져 유저들의 혼란을 가져왔습니다. 게다가 업데이트의 날짜가 시즌6 랭킹전의 마지막 날이고 레전드 카트 챔피언 전용 보상 획득 여부를 좌우했기 때문에 상황은 더욱 심각해졌죠. 넥슨은 플레이 기록이 초기화된 모든 유저를 대상으로 복구 서비스를 진행했고 카러플 사상 최고의 보상을 지급했음에도 여론은 최고점을 찍은 시즌7 초기화 사건이었습니다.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는 드리프트를 이용해 빠르게 트랙을 완주하는 게임입니다. 출시 후 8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고인물들에 의해 많은 응용 드리프트도 개발이 되었죠. 그런데 시즌5 업데이트 이후 많은 유저들이 드리프트 감도가 이상해졌다는 불만을 호소했습니다. 같은 카트여도 드리프트 감도가 유저별로 천차만별이고 미묘하게 변경된 탓에 넥슨은 이를 방관했지만 논란이 커지자 시즌5 2주차에 드리프트 감도 이상 현상을 제보해달라는 설문을 급작스럽게 실시했습니다. 21년 1월 25일 넥슨은 접수된 유저들의 정보를 기반으로 테스트를 진행했고 그 결과 더블 드리프트 시 오리로 인한 카메라 각도가 기존과 다르게 보이는 것을 파악했다 공지했습니다. 결국 1월 26일 오후 4시 42분 무중단 패치를 통해 드리프트 감도를 기존과 동일하게 수정하였지만 약 한 달간 바뀐 드리프트 감도에 적응했던 유저들은 또 다시 원래의 감도에 적응해야 되는 불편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게다가 넥슨의 잘못으로 인한 오류에 대해 어떤 보상조차 없어 많은 논란이 되었던 드리프트 감도 오류 사건이었습니다. 시즌2부터 현재까지 카러플을 즐기고 이 영상을 제작하다 보니 아쉬웠던 순간들이 많았네요. 카러플 자체는 정말 웰메이드 게임이라고 생각해요. 이전에 안타까운 운영들을 본보기로 앞으로는 넥슨이 좋은 운영으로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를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